이거 큰동 같은데? 자주 는거 아니야? 아니야 이 사람만 난 버티기만 있는 거야 네? 그래 아니야 아니야 네. 선생님 모셔야 될것 같은데? 선생님? 어. 다가 끊었다가, 끊었다가 다시 할게요. 어? 자. 아니었나? 어, 뭔가 하나, 뭔가 하나 걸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떨어지고 난리났어 내가 보기엔 장비. 어디... 아침 스트리밍 실시간 이 준비 때문에 기기가 제 뜻대로 안 돼가지고, 낚시를 하면서, 아, 이게 왜안 되나. 그 실시간, 그폰 하며, 마이크 하며, 아침엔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, 지금은 또 장판이거든요? 너무 아쉽습니다. 이런, 이런 날은. 그니까 러 제가 두 가지가 한 번에 안 돼. 저는두 가지가 아니고 세 가지, 네 가지도 한 번에 했었는데, 아, 점점 두 가지도 <laughs> 한 번에 하기가 힘들어가지고. 멘탈이 흔들렸다기보다는, 아, 멘탈이 흔들린 거죠. 멘탈이 뭐, 털렸다, 뭐, 이런. 속된 표현 이런 거보다는두 아, 가지가 한 번에 안 돼. 자, 20호 더 돌아서, 아, 65, 85호네요. 아, 바람이 너무 강해요 선장님께서 줄은 잡아주시는데, 바람에 배가 너무 날려요. 버릴 수벌 이런 아 요거 요게 걸렸었구나 문어잖아 문어 와 저거 문어라니까 20이다, 30. 우와, 우나라니까. 우와. <laughs> 우와, 대박! 2 0대있는 20. 우와, 와. 와. 저한 마리면 진짜. 이야, 와본것 <laughs> 중에 제일 큰것 같아. 우와, <laughs> 와. 대박! 이야, <laughs> <laughs> 진짜. 아, 저는 전, 전몇 번을 더 와야지, 저런 걸 잡지? 저런 거한 마리 잡으면 여태까지 내보는 거 그냥 한 방에 다 해결될 것 같은데. 와, 대박이야. 또 잡으셨어? 끌려오면 문어에요? 아, 철리철리 부러졌네. 문어에 문어. 아닌가? 문어다, 문어! 와, 또, 용왕의 아들 따로 있었어. 와, 우와! 도코! 야와 <laughs> 대박! 와 진짜 뭐 말도 안 되는. 와, 이야 대박! 와더큰것 같은데? 어, 30m 날라. 그 여기서 마무리하고. 대구, 대구지깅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6단챔인데 절반을 잘라가지고, 여기다가 웜을 끼운다고 하시더라고요. 다운샷 웜. 공연지는 또 대구지깅 이렇게 하신다. 근데 기둥줄이 14호야, 모노라에. 이제 철수합니다 철수해요 아 대구 체비 대구 나시실분들 대구 체비 빨리 준비하세요 자 제가 한발 빨랐죠? 매 아래에 매아에 네, 아래 메탈지그 달고 아, 400g 짜리에요 120호 인가? 400g 이자 스텝 2 오후 대구 낚시 입니다 400g 메탈지그 열기 체비 아 이게 이게 뭐닥철 체비 인데 와, 400g 공연 중에 대구가 나온다네요 저 100m 110m 와, 아까 원줄 좀 털려먹었다고 바닥에 걸려고 하네 늘어진 라인까지 125m네요 바닥에서 한두 바퀴 감고 고패질. 고패질을 크게. <laughs> 자, 뒤에 계신 분들, 어깨 부러진 거 아니야? 이런 말씀 나오시죠? 지구가 내려가다가 탁 멈췄어 자 어? 걸렸어? 걸리셨다고요? 제가 이런 거 제가 이런 거잘 푸니까 <laughs> 자 거의 다 풀었습니다 지금 이거 아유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예, 오자 걸렸어. 예, 아이이 이 정도요 뭐. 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
그럼 원줄 없는데 어! 터졌어 어 살았어 어? 아니네 2 m 터 날라갔다 내 문어채비 어딨지? 문어채비 오케이 이걸로 이게 너무 기니까 힘들어 자기 아, 있으니까 너무 좋다. 어. 아이씨, 클났다. 또 뜯겼어. 또 뜯겼어. 어 잡으셨어? 잡았나 봐. 올로그 음. 대구번. 꽝치 모양이야. 공연진 내항에서는 원투도 안될 텐데. 응? 응. 어? 응. 아. 아니, 왜 공중에 띄웠는데도 걸리지? 로프가 있나 봐, 로프. 로프가 있어? 와, 바늘 진짜 장난 아니네. 거 맞아? 아니, 여기 밑걸림 대박이야. 네. 안, 안 그래. 안안 그러죠. 그래. 아이고, 의미 없다. 더 보셨어. 엘이터 감으셨어요? 2 m 호1 m 터 3호 1 0 0 50% 50% 50% m 0 50% 50% 50% 50% 50% 50%올0 50%는0 50% 50% 50% 50% 50% 50% 5옮기0 50% 50% 50% 50% 5 저기 뭐어어 진짜 묵고. 저기 이거 이거 아또 걸렸어 아아 지겠네 어? 아, 이게, 이게, 이게 이게 이렇게 게 타. 아씨 라인을, 라인을 잘못 깎았어 오늘 꽝이다 이것때문에라도 이, 이 이것 때문에 그래도 꽝이야 아이 진짜 너만 지금 나온 게. 아 이거봐 계속 이게 되네 꼭 130m 그 근처에서 꼭 이, 이렇게 되더라고 아 이, 이거, 이거 좀 빼봐 이거 뭐 계속 그래. 이래 와딱 1미터씩 떨어지네. 쇼크리도 필요 없고, 어 메탈 지금 만 넣을게. 잡았다 잡았어 어휴 우와 한 마리 잡았어 <laughs> 아 우와 음. 어, 한 마리 잡기 진짜 힘들다 밑걸림인 아. 줄 알았어 음. 오어 모르겠어 밑걸림인 줄 알았어 어 이거 큰덩 같은데? 아니야, 이 사람은. 난버티기만 있는 거야. 그래. 아니야, 아니야. 선장님 모셔야 될것 같은데? 선장님? 어. 45m. 이게, 예, 구레가 점점 커져. 그래? 어. 그래서 올라오면서 힘을 못 써, 애들이. 몇 나갔어? 2 3터 보이지? 저기, 소형봉 보이잖아. 오, 씨, 오. 당다 <laughs> 올라왔어요. 다 올라왔어요. 다 올라왔어, 올어다 올라왔어요. 육 점, 육 점. 아육 점? 예, 6 점, 6 점. 출차 들려나? 어우, 고보, <laughs> 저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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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에 미 미끌림이 줄았어요오 됐어, 으 셔, 으쌰 으쌰, 으쌰. 와우 씨오 응. 대박 응. <laughs> 응. 와자 <다시> <laughs> 되겠다 칠자 들수 있어 오 자기야 어? <laughs> <laughs> 오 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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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나미러린줄 알았어 저기 한 마리면 난리 나겠다 이거 <laughs> <목소리> 어? 내가 붙어겠어 이거 너무 무거워. 어제 내가 잡은 거. 내가 잡은 게. 야, 어제 95. 오, 95? 어. 선장님 이거 대충 얼마나 되겠어요? 아, 7 5 그죠, 그냥 그 그냥, 정도 되겠죠. 자기야, 그냥 미끌림같았어 오, 한 방이 있었어. 자기야! 떠잡았어! 봐봐, <laughs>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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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려고 했잖아! 떠잡았어! <laughs> 어, 그래! 야, 크다! 아, 그, 렇게 크지 않다. 와, 이연타 오, 소리 떼 꾹꾹. 오호, 오호, 그래. 힘좀 써봐라. 오, 이야. 이야~ yeah. 오씨~ <목소리> 해파리가~ 네. 해파리가 있어가지고 45m~ 아~ <목소리> 어~ 괜찮아 어, 어, 어~ 선생님 갑자기 내리자마자 물었어요, 이거는~ 오씨~ 엄마, 지는구만 진짜~! 자, 다 올라왔어요. 짜, 일자, 짜, 어, 오, 오 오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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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자 되겠다, 이것도. 육자 육점은 잘나어 어, 짜. 이야. 자, 손자님 래 보고 와. 우 네, 아우 와자노래잘 봅니다 우와 그러게 엄청나네 우와 자 잠깐 수건 좀 오, 두 마리니까 수건, 수두 마리니까 거의 찼다 대박 그렇게 많이 뜯기고 하더니 어우. 와, 사이즈 진짜. 한 마리가 66미터. 66미터에 거의 한 마리가 바닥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요 아, 저, 지나가까지 대박이야. 아, 근데 내리자마자 어떻게 큰 물지? 아니, 이게 미끌림지 긴가민가에 애들이 크니까. 와, 어두 마리가 허리가 뽀근하네 오 자기 아까 그, 그 불쌍한 모습처럼 보이는 거고 그 눈빛 되게 꼴보기 싫었어. 아니, 그 왜, 그 왜. 아니 그러니까 왜 왜? 아 그러니까 왜왜 동종의 눈빛으로 보내냐고. 그 뭐. <웃음> <웃음> 갔을 때도 그렇지. 아손장님이 처음 웃으셨어 나한테. 그러니까, <laughs> 오늘 카네체비 그거에 있잖아. 왼마리도 옛날에서 나. 와 그러니까. 이렇고하더라고 고 나보다 어, 살킨 건가 봐. 근데 얘가 살았어신 줄. 그러니까 금방 먹은 담보다. 요. 어? 이거 어. 치 어. 아니, 없던 애가 왜 생겼지? 되게 신기하다 가자미 먹는구나. 아니, 대구가 본 뭐, 모든 걸다 먹거든. 어. 오. 그러니까, 가리면, 아, 한참 다그 어. 해또쳐 먹어 주면. 아, 못다던 소리 나오지. 아, 그러게. 자, 어 갑자기 긴장이 되네요. 작년에도 대구 두 번인가 갔는데, 네 마리, 다섯 마리 했는데, 애 대구하고 그 방생 헤, 해줘봐야 죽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오늘 개인 기록 썼네. 어, 왔어? 어, 야, 야, 왔어? 어, 어, 또 써졌어. 또, 또 <laughs> 이야, <laughs> 세 번째 자. 아, 근데 큰지 안 큰지 모르겠어요. 이거 어우 야... 오, 근데 처음에 그거는 진짜 이렇게 빨리 올리지도 못했어. 오, 어떻게 이게 내리, 내리고 얼마 안있다가 바로? 두그 종류가 싫어하나? 어니 <laughs> 와~ 원래 이렇게 빨리 올리면 안 되는데 뭔가 바뀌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자, 올라오자 닿았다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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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 담을만하다 그래도 이야 진짜 이거 들어올게 좋겠네 <laughs> 이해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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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훨씬 딱 좋아. 어깨는 이해가 딱이야. 어우, 야, 관통했다. <laughs> 관통했어? <관통해서>? 어. <laughs> <laughs> 이거 봐. 딱 관통했어. <laughs> <laughs> 이좀 자꾸, <작고>. 어? <laughs> 자, 한. 50? 50 될래요? <laughs> 색동이다, 사기야. <laughs> 색동? 색동이다, 색동. <laughs> 아, 이놈의 색동, 진짜. 아, 아 색동, 진짜. 어떻게 내리지 마세요, 우리. 올리... 저거 한 5자 정도 되겠다. 5자? 5자는 50cm 정도 되겠 10cm마다 차이 팍하네. 아래는 그러니까, 어. 저거를 아까 처음에 올렸을 때. 설마. 모르겠어, 이건. 미끌린 것 같은데? 린 거야? 어. 아, 이거 터지면 안 되는데? 그런 것 같아요. 어? 안 돼? 환장하시겠네. 부뭐 걸린 거예요 이거? 폐금물 진짜 이거 이 패통발 맞어. 아, 뭐? 아 패통발이야 패통발. 자기야. 응. 패통발인데. 뭐가 있어? 어, 아패 패통발 패통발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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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통발이야. 아, 어, 으아. 우와. 그냥 이렇게, 그냥 이렇게. 어? 네. 우와, 손맛 끝내줬다. 진짜 아, 자 나, 나, 이, 이, 이잡잡아가 저거. 산호 산호도 있다. 산호? 와, 나 그, 문어 있으면 30kg 짜리줄 알았어. 아, 딸려오는 게 신기하다. 딸려오는 게 신기해. 허리, 아, 허리, 아, 손맛이 아니고 허리 맛이 아, 없어. 아, 버저비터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다. 욕, 욕심이 너무 강한가 아니지. 아, 까지까지 아직 선장님은 부저를 올리지 않, 않으셨어 아, 그패통발 아니면 한 마리 더잡았을 수도 있는데. <laughs> 안잖아 잡았어? 모르겠어, 아 씨. 통또올라 와? 나 청소분가 봐. 끊처 어. 정리하자. 정리하자 아 힘들어 뽑았으면 뽑혔겠는데 손발이 맞아 아이고 자 어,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는 아예 손맛을못 봤고 오후에는 어, 큰 패턴 발 <laughs> 하나랑 자딱 방송 나오시죠 75cm 정도 되는 거 그리고 한 60cm 정도 되는 거 이거 하나 5장 사이좋게 75, 60, 50뭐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예. 대구 이제 대구 시즌이 오픈 됐는데 다음에 시간을 내서 대구를 따로 가보도록 할게요 지켜보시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죽겠네 진짜 이게 원줄을 더 두껍게 갖고 와야 되나봐 2호보다 아, 두께? 어 아니 늙은거 말고. 아, 많이? 어, 많이. 아이고, 정리할래요.